넥슨의 게임 메이플스토리 이 게임에 또다시 유저와 게임 간의 신뢰에 직격탄을 받는 논란이 터졌습니다. 메이플을 하는 유저라면 대부분 4월 11일 고객 간담회를 통해 만들어진 자문단을 알고 있을 겁니다. 이번 논란은 이 자문단과 관련된 사건입니다. 최근 자문단이 매달 넥슨에게 자문단 활동비, 즉 캐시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여론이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활동비를 받는다는 사실을 유저들에게 말하지 않았으며 폐쇄적인 그들만의 리그로 활동해왔던 사실이 불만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는 건데요. 메이플 스토리는 환생의 불꽃 확률 사건 이후 환골탈태의 모습을 유저들에게 약속하였지만 그러지 못한 모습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 사태로 인해 현재 모든 메이플 커뮤니티는 들끓고 있으며 넥슨과 메이플에 대한 신뢰도도 다시 바닥을 치는 중입니다. 동시에 게임과 유저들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해야 하는 자문단의 신뢰도에도 흠집이 생긴 상태입니다. 환생의 불꽃 사건의 여파가 아직까지 메이플을 옥죄이고 있으며 무너진 신뢰를 다시 회복하려면 아주 긴 시간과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왜 메이플의 18번째 생일에 이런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